무게감이 오늘은 11월 16일입니다. 일행이 몇 명 있는데요. 저 앞에 은행나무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기를 먼저 살짝 찍어야 되겠어. 은행나무가 다 떨어졌습니다. 오, 이쁘다. 쌓였네. 단풍이 이제 점점 밑으로 가서 오늘은 보은으로 간답니다. 보은, 속리산. 요거는 참 오랜만에 봅니다. 혼다 VTX 1800 엔진빵이 엄청 어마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우, 귀한 거죠. 할리보다 더 커. 비는 조금만 오면 좋겠는데 충청북도의 남쪽 보은 무주 쪽의 단풍은 어떤지 한번 가봅니다.
줘야죠. 이 1250 RT의 연비는 19.5에서 20km 많이 가죠. 20km면 뭐 괜찮은 거지. 그 25리터 한 번 넣으면 충주에서 해운대를 갑니다. 달리지만 않는다면 엄청 많이 가는 거죠. 야, 이것도 많이 들어간다. 16리터, 18리터, 17리터.
한 17리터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연비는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대충
연비는 한 14에서 15?
14, 15. 좀 먹네. 소나타 수준. 간당 간당. 우리 로드님 아침부터 사진 찍느라고 바쁘시네. 진남 휴게소에서 쉬려는가 봅니다. 야, 여기 단풍. 아우 씨, 햇빛만 있었으면. 잠깐만요. 야, 저기 봐. 햇빛만 있었으면 엄청 이쁜데 여기. 어우 씨, 여기 마지막 단풍이 아니지 다 떨어져 이제 오늘 내일. 바람이 살짝 부니까 우르르 떨어지더라고. 집 근처에도. 날씨가 비도 오고 눈도 오고 그러는 거죠. 앞에 아저씨 R18 타시는 분 겨울 코트. 이야, 겨울 코트를 입고 오셨어. 10도입니다. 아, 좀 추워. 잘 가다가 4명이 신호에 딱 걸렸습니다. 우리는 신호는 무조건 지킵니다. 아, 우리 로드님을 잊어버렸어. 신호에 걸려서 저 가서 서 있겠지 뭐. 잘 타시네. 졸리신가요? 어제 한잔 하셨나? 예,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 네.
아, 저기 단풍, 저기 터널 지나갈 때 아주 이쁩니다. 떨어졌어. 문경의, 아니다, 경북의 제1경. 이 4차선 달리는 것보다 2차선 이렇게 가는 게 더 재밌어. 볼 게 많거든. 여기도, 아유, 이제 마지못해서 조금 남았네. 진남 휴게소 앞입니다. 캠핑하는 차도 엄청 많고, 여기는 레일바이크. 이 휴게소 아줌마하고 전속계약 맺었나? 일로 또 왔네? 아무데나 갑시다. 1시간 달렸습니다. 진남역. 진남역. 여기는 레일바이크만 타는 역입니다. 추우니까 전부 실내만 들어가 있구나. 안녕. 나 먹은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아메리카노. 오이. 이야. 오늘도 여지없이 1박 2일 캠핑족들이 점령을 했구나. 그냥. 서울에서 온 구독자를 자전거 타고 오신 분들을 여기서 만났습니다. 안동 갔다가 충주 가서 버스 타고 갈 거예요? KTX 타고 가실 거예요?
모르겠어요. 일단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비가 안 오길 바랍니다. 비 안 오도록 내가 기도할게요. 잘 올라가시고. 네. 안녕. 그런 거. 그리고 아까 그 영상은 4천만 원 자전거가 맞다. 그렇게 이해할게. 잘 가요. 네, 출발하십니다. 서울에서 온 부부. 안녕. 와우.
90% 떨어졌네. 우리는 상주로에서 속리산 쪽으로 갑니다. 요 아저씨가 제일 멋있게 타는 것 같아. 인디안 아저씨가. 오른쪽으로 갑니다. 다시 충청북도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도 은행나무입니다. 아, 이쁩니다. 은행나무 길. 상주에서 보은 쪽으로 갑니다. 추워?
괜찮아요.
진짜? 여기 추울 것 같은데?
아, 아니요, 괜찮아요.
화령장 전투 전승기념관. 앞에도 돌아가. 이 인형. 이 뒤에는 물건 싣고. 이 헬기 종이 뭐냐면 500MD 공격형 헬기. 상승 고도가 4410m. 와, 최고속도 280km. 이거 2인승이야. 옛날에 7, 80년대 공격형 헬기.
아, 이게?
육군. 지금 없어. 이거는 차종이 뭐니? M48A3K 전차. 무게가 47톤. 노상 속도는 최대 50km. 탱크도 늦는 게 아니네. 50km까지 달려. 오, 장갑차. M113 장갑차. 이건 노상 속도가 64km까지 11명 보병을 태우고 64km까지 달릴 수 있는 거.
아니 이거 아까
VTX 혼다 1800. 어우, 우짜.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진 않은데, 편안해, 편해.
여기 무게가 그렇게 안 나가 보이는데 무게가 내 거하고 똑같다잖아요.
R18하고 이것도 한 400km 이상은 나갈 거야. 제가 원래 공인이 428km인가 그래. 얘도 400km는 나가지. 무게가 써 있다고요?
써있어 뒤에.
어디?
네.
써 있잖아요.
아, 여기 무게가 써 있다고요?
네.
아, 근데 내 돋보기 없어서 잘 안 보여. 아, 여긴 키를 여기서 거는구나.
나 폭이 넘어가지고.
아, 사진 좀 찍고요. 난 안 찍어주네. 아이씨. 아, 상주에서 보은가다 중간 지점. 헬기도 있고 여기는 탱크도 있습니다. 아, 이거 무슨 고개야? 이렇게 재미있어. 누워? 안 누워? 안 눕네. 날씨만 좋았으면 참 이쁜 데인데 여기가. 날씨가 비 오기 직전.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아, 인디안 아저씨가 엊그저께 과음을 한 것 같아. 잘 감시를 할 거야. 잘 타나 못 타나. 이곳은 백두대간 비조령입니다. 여기까지가 상주시, 여기 지나면 보은입니다. 아, 일행이 기름을 늘어 가셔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아버님 기다렸다가 같이 가야 됩니다. 아, 의리가 있어야지. 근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기름 넣고 바로 따라오겠죠. 오케이, 따라가야지. 지나갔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의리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안녕. 아니, 무슨 식당에 이렇게, 아, 내가 지름길로 왔구나. 이거 단풍나무 봐. 우와, 760m 직진. 여기들 서 있네. 90m. 아, 이런 데가 있어. 아, 여기가 구병산이네. 구병산이랍니다. 구병리. 구병리. 여기네, 여기. 아, 송로주 시험장 산골 가든. 간판을 왜 못 봤지? 단풍이 색깔이 이렇게 이뻐. 여기가 버섯찌개가 아, 괜찮습니다. 산속에 무슨 주막 같아.
우와. 야, 여기 햇빛만 들면 엄청 예쁠 텐데 햇빛이 없어서 단풍이 별로 안 예쁠 것 같은데요. 와, 이렇습니다. 우와. 여기는 산 중턱이라 저 밑에서 찬바람이 샥 오는데 뭐 영하의 날씨로 느껴져. 여기는 엄청 춥네. 어우, 영상 6도. 어우, 어우, 겨울이야, 겨울. 겨울이야. 하산 중. 잘 먹을게요. 근데 버섯 파시는 아주머니 지금 너무 미인이야. 이거 버섯을 사가면 안색에 좀 봉다리에 좀 담아 주실 수 있죠? 한 2만 원어치만 담아줘요.
그냥 얘 어떻게 보관하냐면요. 그냥 고데기 있잖아요.
삶아서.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작년에도 온 거 앞에서.